애호박, 애호박 맛있어. <laughs> 자, 시윤이가 집고, 그렇지. 아우, 냠냠냠냠. 냠냠냠냠냠. 고당무, 고기 당근무. 와우. 달달한 당근. 맛있는 밥 시간이 찾아왔어요. 맛있는 밥 시간이 찾아왔답니다. 소고기, 양배추, 애호박, 쌀죽. 자, 한 입 먹어볼까? 한 입 먹어볼까? 아이고, 아이고, 시윤이 턱받이 좀.
아빠 맨날 턱받이 까먹네.
아이고, 맛있어. 입을 쪽쪽 더 주세요.
귀여워.
더 주세요, 더 주세요, 더 주세요. 양배추랑 애호박도 해가지고 줄게. 아이, 맛있어.
잘 먹어.
아이, 맛있어. 잘 먹어요.
<laughs> 우리 예쁜이.
양배추랑 애호박만 줘볼게.
응, 그렇게 따로도 줘.
자, 이거는 쌀죽이 아니라 양배추랑 애호박. 어때? 먹을만해.
맛있어? 냠냠냠냠.
그 다음엔 최고의 조합, 고기와 밥. 아, 아이고 잘 먹어. 아이고 맛있다. 아, 깨우뚱. 꿀꺽. 양배추, 고기, 밥.
냠냠냠냠.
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. <laughs> 고기랑 애호박. 우와, 우와, 고기랑 애호박. 아유 맛있어. 아 맛있어. 맛있다, 맛있다.
맛있다, 맛있다. 고기? 맛있어? 어때? 아, 애호박, 애호박. 음식의 본연의 맛. 맛있어. <laughs> 더 주세요. 아, 아이고 맛있다. 아이고 잘 먹네. 먹고 싶었어? 먹고 싶었어? 뽀로로로로로록. 삼키세요. 뽀로로로록. 냠냠 쩝쩝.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 맛있어. 애호박, 애호박, 양배추. 수분기가 많은 애호박과 양배추. 아이고 그죠. 시윤이가 한번 먹어볼까? 자, 이수. 우와. 자, 시윤이가 짚고. 그렇지. 냠냠냠냠. 냠냠냠냠냠. 한 번 더. 자, 이렇게 애호박을 묻혀서 시윤이가 딱 잡아서. 그렇지. 냠냠냠냠냠. 냠냠냠. 오잉? 냠냠냠냠. 냠냠냠냠냠. 우와, 잘 먹는다. 냠냠냠냠냠. 냠냠냠냠냠냠. 자, 마지막. 시윤이가 먹는 거야, 직접. 자. 아이고 잘 먹어. 아이고 잘 먹어. 아이고 잘 먹어. 던지지 말고. 아이고 잘 먹어. 아이고 잘 먹어. 아이고 잘 먹어. 아이고 잘 먹어. 아이고. 응? 잘했어요. 거기다가 던져주세요. 다 먹었어요.
네.
의자에 앉으면 밥 먹는 거지. 와, 벌써 입을 쩍쩍 벌린다.
배고픈가 봐.
여보, 물티슈도 미리 좀 옆에다 놔줘.
아, 알았어. 줄게.
얼른 주세요. 맛있어. 심혈을 기울였다. 맛있어. 잘 먹어.
이제 심혈을 기울였다.
엄마 덕분에 잘 먹습니다.
닦아줄까? 아, 손. 아, 여보 손 들어가.
아유, 맛있어. 배고팠어?
귀여워.
당근 고기. 당근 고기. 우와. 우와. 무당근밥.
아, 여보 손. 각도가 안 나오네. 에.
아이 좋아. 아유 맛있어. 시훈이 오늘 당근 처음 먹는 건가?
응. 당근 처음. 뉴.
냠냠냠냠. 냠냠냠냠. 와, 이제 진짜 더 잘 먹는다.
확실히 잘 먹지. 어제 그저께보다. 응.
질감 때문인가?
딱 맞나 보다, 시윤이한테.
아유 맛있어. 아유 맛있어.
당근도 엄청 달 거야.
그런가?
내가 먹어봤는데 달달하더라고.
맛있어. 음식 본연의 맛, 맛있다. 냠냠냠. 고당무, 고기 당근무. 와우. 달달한 당근.
아유, 잘 먹어. 아유, 잘 먹어.
아우 이뻐.
아유, 이뻐.
아우 이뻐. 아우 이뻐. 냠냠냠. 냠냠냠.
시훈은 씹어 먹어야지. <laughs>
<laughs> 좋지, 시훈아. 맛있고. 와, 맛있다. 당근. 입에 맞나봐, 시훈아. 응? 입에 맞아? 아유, 맛있어. 아유, 맛있어.
다 먹었어?
아니, 속도도 많이 늘었어.
아니, 빨라졌다, 엄청.
먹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는데, 물?
응.
아니, 봐봐.
쌀 그거 있잖아. 거의 40이야.
와, 시훈아, 진짜 잘 먹었다, 오늘.
야, 완만했다.
오늘 진짜 역대급이다.
응. 역대급 잘 먹었다.
진짜 적응을 좀 했. 야, 시훈아 이제 이렇게 한다니까?
음.
시훈아, 진짜 잘 먹었다, 오늘. Good!